안녕하세요. 요즘 걷기에 너무 좋은 날씨죠. 도심 속에서 메타세콰이아 숲과 멋진 전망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탐방 가보겠습니다. 먼저 사 번 출구로 나가볼게요. 출구로 나와서 십 분 정도 걸으면 도착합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영천시장입니다. 아래는 주소고요. 독립문역과 서대문역 사이에 있는 골목형 시장인데요. 꽈배기, 떡볶이, 떡갈비 등 유명한 먹거리들이 많은 곳입니다.
이천오백 원 더 줘야 돼.
저는 김밥집에 들러서 식량을 구매해 볼게요. 제일 좋아하는 참치김밥 선택했습니다.
보세요.
어, 다시 역 쪽으로 걷다 보면 시선강탈 문이 보이는데요. 두 번째 목적지는 독립문입니다. 아래는 주소고요. 자주독립을 위해 세워진 문으로 높이 십사 미터, 너비 십일 미터 크기의 문입니다. 와, 크기가 주는 위압감이 엄청나더라고요. 문 뒤에는 공원과 연못이 있는데요. 길을 따라 가다 보면 유명한 곳이 나옵니다. 세 번째 목적지는 서대문 형무소입니다. 아래는 주소고요. 입장료는 삼천 원, 매주 월요일은 휴무이고 운영시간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십팔 시까지입니다. 일제에 의해 지어진 감옥으로 민주화 운동의 희생자분들이 수감되었던 곳입니다. 내부는 촬영 불가라서 찍지 못했지만 시간 되시면 들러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조금만 걷다 보면 큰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요. 여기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입니다. 한성과학고등학교 표지판을 따라 가시면 됩니다. 약 사 분 정도 언덕을 올라가야 합니다. 걷다 보면 독립문 파크빌 정류장에 도착합니다. 버스를 타고 여기부터 출발하셔도 좋습니다. 칠천칠백삼십칠 번 버스 타고 오시면 됩니다. 정류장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가면 되는데요.
안산 자락길로 가는 곳인데요. 이 길을 통해서 본격적인 탐방을 시작해 볼게요. 모든 곳을 다 걷진 않고 핵심 코스만 걸어보겠습니다. 올라오면 바로 갈림길이 보이는데요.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안산 자락길은 칠 킬로미터 길이의 전국 최초의 순환형 무장애 자락길인데요. 숲길을 잠시 벗어나 개방적인 길도 보이더라고요. 옆쪽에 큰 산이 있어서 쓱 봤는데요. 인왕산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들렀던 서대문 형무소도 보이네요. 저 멀리 남산타워도 보입니다. 걷다 보면 이정표가 보이는데요. 마찬가지로 안산 자락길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저는 정상인 봉수대로 가기 위해서 왼쪽 계단으로 가볼게요. 약 칠백 미터 올라가셔야 합니다. 걷다 보니 이렇게 아카시아 꽃이 마중해주네요. 집에 가져가서 디퓨저로 쓰고 싶었습니다. 향기가 너무 좋네요. 걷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정상까지 사백육십 미터 남았습니다. 어, 왼쪽 나무 데크길은 숲속무대로 가는 길인데요. 저는 정상으로 가기 위해서 오른쪽 길로 가보겠습니다. 걷다 보면 넓은 공간이 나오는데요. 잠시 쉬면서 경치를 보기 좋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좋아서 풍경이 더 아름답네요. 이제 다시 정상까지 가보겠습니다. 정상까지 오르시려면 운동화나 등산화 신고 오셔야 합니다. 중간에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을 오르시면 작은 전망대가 나옵니다.
어, 다시 돌아와서 마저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밧줄이 있어서 잡고 올라가시면 편합니다. 약 이십 분 정도 등산하니 이정표가 보이는데요. 조금만 올라가시면 봉수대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입니다. 다섯 번째 목적지는 봉수대입니다. 봉수대는 조선시대 통신수단으로 쓰이던 봉화를 피우던 곳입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어서 유명한 전망대인데요. 가까이 가서 경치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중앙으로 가시면 인왕산 뷰를 볼 수 있습니다. 와, 뒤에 산들이 풍경화처럼 그림 같더라고요. 날씨가 좋아서 경치가 더 아름답습니다. 저는 다시 내려와서 이정표가 있는 쪽으로 왔는데요. 무악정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목적지는 무악정입니다. 숲속에 있는 정자인데요. 잠시 쉬었다 가기 좋은 곳입니다. 집에서 가져온 몽쉘로 당 충전할게요. 저는 무악정에서 조금 떨어진 길로 가보겠습니다. 어, 목을 축이기 위해 한입 하려고 했는데 수질검사에 부적합이라고 적혀있네요. 걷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왼쪽 나무데크길로 가시면 됩니다. 내려오시면 또 갈림길이 나옵니다. 저는 왼쪽 숲속무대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숲속무대로 가서 시장에서 포장한 참치김밥을 먹어볼게요.
국회의원 맨날 떨어져가지고.
도심 속에서 메타세콰이아 길을 만나기는 쉽지 않은데요. 안산 자락길에서는 울창한 메타세콰이아 숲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만 걸으시면 넓은 광장이 보이는데요. 여덟 번째 목적지는 숲속무대입니다. 안산 자락길을 걷다가 잠시 쉬어가기 좋은 곳인데요. 공연을 해도 될 만큼의 크기입니다. 김밥이 눌려서 못생겨졌지만 그래도 더 맛있어 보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벤치에 앉아서 피톤치드 느끼기 좋은 장소입니다. 다시 이정표가 있던 쪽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반대쪽인 서대문구청 표지판을 따라가 볼게요. 걷다 보면 또 이정표가 나오는데요. 다음 목적지인 허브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약 십오 분 정도 걷다 보니 아래쪽에 비닐 천막이 보였는데요. 한번 내려가서 탐방해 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목적지는 안산 황토길입니다. 황토볼로 발 마사지도 할 수 있더라고요. 외국인에게 인기 많았던 황토족탕입니다. 저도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황토볼 체험을 해봤는데요. 와, 생각보다 지압이 강했습니다. 걸쭉한 느낌의 황토족탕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오백오십 미터 길이를 걸을 수 있는 황토길이 있는데요. 반드시 신발을 벗고 맨발로 입장하셔야 합니다. 세족장에서 발을 씻고 다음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 안산방죽 방향으로 가볼게요. 근처에 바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어, 조금 내려가니 작은 습지 하나가 보였는데요. 열 번째 목적지는 안산방죽입니다. 작은 방죽이지만 풍경이 힐링되는 공간입니다. 제가 방문한 날에는 날씨가 좋았는데요. 와, 연못에 구름이 비친 모습이 그림 같았습니다.
근처에 유명한 폭포가 있는데요. 어, 안산자락길 입구에서 여기까지 약 세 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곧 코스의 여정이 끝이 납니다. 걷다 보면 포토존도 있어서 추억사진 한 장 남기셔도 좋습니다. 포토존 옆에 내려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작은 정원이 보이네요. 열한 번째 목적지는 허브원입니다. 촬영 날짜는 다르지만 시기가 맞으면 이렇게 이쁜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촬영 날짜는 작년 사월 구일이었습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음 목적지로 가볼게요. 걷다 보니 물레방아 하나가 보입니다. 와, 힘차게 돌아가네요. 바로 옆에는 돌계단이 있는데요. 빠지지 않게 조심해서 건너셔야 합니다. 어, 앞에 폭포가 보이는데요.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입니다. 열두 번째 목적지는 홍제천 폭포입니다. 아래는 주소고요. 주차는 서대문구청 제일, 이 부설 주차장에 하시면 되는데요. 요금은 최초 삼십 분은 무료이고 오 분당 오백 원입니다. 홍제천 폭포는 매월 오만 명 이상 방문하는 인기 명소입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비경이네요. 운영기간은 삼월 중순부터 시월 말까지입니다. 바로 옆에 카페도 있더라고요. 사람이 많아서 대기시간이 조금 길었습니다. 온 김에 카페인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커피를 들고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높은 곳에서 폭포를 바라보니 또 다른 느낌이네요. 폭포 근처 테이블에 앉아서 멍 때려도 좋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폭포를 가깝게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폭포는 계절 및 날씨에 따라서 탄력적 운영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집으로 복귀하기 위해 근처 서대문구 보건소 별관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서울역까지 가보겠습니다. 칠천이십일 번 버스를 탑승했습니다. 지금까지 도심 속 당일치기 코스를 다녀왔는데요. 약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입니다. 멀리 가지 않고 도심에서 힐링하기 좋았습니다. 등산을 좋아하시면 저처럼 봉수대 정상까지 다녀오셔도 좋고 봉수대를 패스하고 가벼운 코스로 다녀오셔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